아, 예, 안녕하세요. 저 내일 일요일인데 잘 지내셨어요? 제가 요즘 외계인 인터뷰라는 책을 보고 있거든요. 거기에 내용이 나오는데, 뭐라고 하지? 한 중간까지 봤거든요. 스포트라이트인가? 거기에서 로즈웰 사건에 대해서 실제 이렇게 취재를 하러 미국의 뉴멕시코주 로즈웰에 갔는데, 거기서 그 당시 10살이었던 80살 된 노인 한 분이 그 사건을 봤나요? 이렇게 물어보니까 봤지. 알고 있어. 근데 좀 더 얘기해 줄 수 있나요? 하는데 이렇게 좀 뜸을 들이더니 안 돼. 할 수 없어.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한 그 실제 그 어떤 그 목격을 했던 그 에게 이렇게 어떤 여자분에게 전화를 해가지고 물어보니까는 그 미국 정부에서 협박을 했다고, 이런 내용을 공개적으로 얘기하거나 그러면은 당신과 당신 가족들을 전부 죽이겠다고 협박을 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 글이 진짜인 줄 알았죠. 인터넷에 한번 외계인 인터뷰라고 검색해봐요. 그 쫙 나오는데, 아유, 어떤 거는 그 단어를 다 바꿔놨더라고요. 그 스포트라이트 뜨고 나서 그런지 몰라도 이렇게 수요가 올라가서 그런지 몰라도 옛날에는 엄청 구하기 쉬웠는데 요즘은 좀 뜨문뜨문 있고 그게 구하기가 좀 어렵긴 한데, 그 뭐 풀 버전인가 이렇게 검색했는데 제일 위에 나온 게 그 단어를 다 바꿔놨더라고요. 제가 한 4년 전인가 처음 본 건데, 그래서 좀 기억나는 게 있어가지고 아주 밑에 좀 찾아보니까 좀 제대로 된 거 있어서 복사해가지고 이제 그거 받아서 붙여넣기 해서 이렇게 받아놔가지고 이렇게 보고 있는데, 그래가지고 뭐 재미있어요. 진짜입니다. 재미도 있고 뭔가 재미는 있는데 딱히 뭐라고 얘기해주기가 좀 그래요. <laughs> 사실 좀 무서워요. 저기 공개적으로 말하면은 막 싹 다 죽여버린다고 막 그러는 게 막 저 얘기하고 사실 조금 좀 서늘해지고 좀 무서웠어요.
아무튼 그래가지고 그 로즈웰 사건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절반까지 읽었는데 제가 평소에는 이렇게 좀 뭐라고 해야 될까? 그러니까 좀 핵심을 찌르는 말 같은 걸 좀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뭐 성경에 보면은 뭐 너희가 뭐 공회에 끌려가고 뭐 그럴 때 걱정하지 말라고 성령이 할 말을 다 줄 거라고. 그래가지고 되게 그러니까 좋은 일에는 아주 발달이 돼가지고 아주 잘한 편이에요. 근데 나 한 번 읽긴 했는데 그래가지고 뭐 도덕경 이런 것도 나오고 그 지구가 그 우주에서 쓰는 각목 같은 데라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뭐 부처나 노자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러니까 구제국과 Old Emperor라는 그 구제국이라는 곳과 그리고 신생 국가지만 우주 전체 25%를 차지하고 있는 도메인 뭐 그런 내용이 나와요. 그래가지고 왜 이렇게 말하는데 오싹오싹하지? 말하는데 오싹오싹해서 어차피 인터넷에도 있고 인터파크 이런 데서 주문할 수 있거든요. 저는 그냥 잠자코 있어야겠어요. 인터파크 이런 데서도 16,000원인가 18,000원에 팔아요. 뭐 그런 책 꽤 있더라고요. 뭐 라서타 인터뷰 뭐 이런 것도 있고 뭐 예수의 별, 9일간의 우주여행. 그래가지고 저는 세 권 다 봤어요. 한 번씩은. 그냥 뭐 글쎄 오늘은 무슨 얘기를 할까? 이런 그 외계인 인터뷰나 이런 내용에 대해서 솔직히 그러니까 그 구제국이라는 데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우리가 여호와라는 그런 하나님을 그렇게 믿는 이들로서 유대교도 있고 이슬람도 있고 기독교도 있고 하긴 한데 특히 기독교는 주된 세력이잖아요. 아무튼 그래서 있긴 한데 그 곳에 대해서 이렇게 좀 그러니까 외계인이 이렇게 그 지구의 뭐 방문 조사 때문에 뉴멕시코 지역에서 핵폭발로 인해서 그 지구의 자원을 지켜야 되기 때문에 도메인의 그런 소유물인 지구의 자산을 지켜야 되기 때문에 지구에 방문차 왔다가 추락을 했대요. 그래가지고 뭐 이렇게 하는 말 중에서 그 구제구, 그러니까 여호와라는 그런 어떤 신이 있는 그런 곳을 그렇게 안 좋게 꽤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뭐 그들이 중에 뭐 이렇게 죄를 짓거나 아니면은 뭐 반미치광이 사이코라던가 구제불능의 뭐 정신병자나 아니면 뭐 변태라던가 뭐 이런 구제불능의 영혼들을, 그러니까 그 중에 혁명가도 있고 하긴 한데 아무튼 지구를 그런 감옥으로 쓰고 있다 그러더라고요. 예. 아무튼 지구를 그런 감옥으로 쓰고 있다는 그런 내용을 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기억을 싹 다 지워버리고 한 1조 볼트 되는 전압으로 이게 영혼이 육체를 빠져나갈 때 딱 캐치를 해가지고 전기 충격으로 싹 다 기억을 지워버린대요. 그리고 도로 지구로, 그리고 막 그 세뇌 프로그램 같은 게 있거든요. 최면 세뇌 그런 것들로 이렇게 뭐 다시 빛으로 돌아오라 뭐 이래가지고 뭐 그 빛 같은 뭐 그 뭐 1조 볼트 아무튼 그래가지고 그렇게 다 거짓 기억을 이렇게 주입을 시키고 지구상으로 다시 돌려보내고 계속 그런 리사이클을 반복해서 영원히 지구를 빠져나갈 수 없게 만든대요. 그래가지고 그런 내용을 이렇게 좀 얘기하는, 그러니까 외계인을 인터뷰하는 내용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그 비행선이 추락했을 때 생존자로 있던 딱 한 명 있던 그 외계인을 인터뷰하는 내용이었어요. 그래가지고 그 기독교나 이런 세력에 대해서 되게 안 좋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그 뭐냐 그 여호와라는 그런 뭐 그 여호와라는 그런 이들에 대해서 그러니까 굉장히 안 좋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뭐 아마 그런 내용이 발설되면 그러니까 그 여호와라는 신이 그렇게 지구를 감옥으로 운영을 하고 있고 누구도 빠져나가지 못하게 하고 뭔가 그런 거에 대해서 이렇게 지구에서 알기를 원치 않고 알게 되고 집단 반란 같은 뭐 그런 것들이 발생하고 이런 상황들을 원하지 않고 뭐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렇게 그러니까 기독교라는 그 유일신 여호와를 믿는 그런 세력에 그러니까 교황청이 다스린 지도 1500년 됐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런 세력에 이렇게 좀 타격이 갈 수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그 당시 미국에 왔을 때 그 로즈웰 사건 때 그 에어럴이라는 외계인이 준 정보 그대로 외계인을 죽이려고 전기 충격기로 이렇게 막 살해하려고 이렇게 교살하듯이 그렇게 좀 영혼을 그렇게 말살시키려고 시도를 했어요. 그리고 이제 영혼이 어떻게 그 전에 떠났는지 아무튼 그래가지고 그렇게 마지막이 마무리되는 걸로 봤거든요. 그래가지고 뭐 그 외계인이 이제 그 교신하던 그 인터뷰 해주던 그 아이에게 이제 자기 무사히 있다고 너무 걱정하지 말라고 계속 교신도 하면서 아무튼 그렇게 마무리가 되는 걸로 한 4년 전에 본 기억이 나요. 그래가지고 그 기독교 세력에게는 얼마나 타격이겠어요. 아, 우리의 신이 일단은 절대, 그러니까 그 우주 세력 중에서는 최강자가 아니고 첫 번째로, 그리고 뭐 기독교를 일단 사람들이 불신하게 되는 경향도 있고, 그리고 그 기독교를 불신하고, 그리고 이제 그걸 중심으로 뭉쳐있던 어떤 사람은 위급할 때 종교를 찾잖아요. 그러니까 성직자가 항상 계급의 맨 꼭대기에 있고, 인도도 그렇고 뭐 어디나 그렇지만 항상 성직자가 맨 계급의 꼭대기에 있었잖아요. 영국에서도 그렇고 성직자, 예, 그 다음에 그 밑에 왕이나 귀족들 있고, 그 밑에 상인, 그 밑에 이제 최하층 천민 뭐 이렇게 쭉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그 성직자를 중심으로 뭉쳐있는 그런 다른 정치나 경제 이런 이들도 그 이렇게 좀 타격을, 그러니까 뭔가 그런 서구 사회라는 그 사회가 통째로 붕괴될 수도 있는 상황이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그게 발단이 된 것 같아요. 어쨌든 그래가지고 저는 그때는 참 반가웠어요. 제가 그 고등학교 때도 그렇고 그 중3 때부터 고3 여름까지, 그러니까 한 3년 반 정도를 거의 전교 왕따 비슷하게 했어요. 청년인데 노숙자 마냥 그렇게 왕따인 거예요. 그거 전 청년 노숙이라 부르거든요. 그러니까 커서 왕따 같은 거는 노숙자가 되는 게 그런 거고, 어릴 때 그러면 그 왕따나 전교 왕따 이런 건 뭔가 하다가 청년 노숙이라고 <laughs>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아무튼 그래서 그때 저한테 친구는 신 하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참 그런 글이 이렇게 떴을 때 굉장히 반가웠고 재밌게 봤어요. 신앙하는 것처럼 정말 재밌게 봤는데, 근데 아무튼 정말 재밌게 봤습니다. 예. 한번 여러분도 한번 좀 검색해서 봐보세요. 로즈웰 사건, 아마 제 생각인데 그 번역하는 사람마다 좀씩 다르게 번역했나도 싶고, 이렇게 번역본이 여러 버전이 있나 봐요. 글쎄, 지난번에 읽었던 건 좀 다르긴 하던데. 아무튼 그래서 한번 검색해서 한번 찾아봐요. 그 외계인 인터뷰가, 그러니까 옛날에는 제가 신을 굉장히 좋아했기 때문에 신에 관련된 건 정말 좋아하게 생각을 했어요. 사람들 도와주고 뭐 이런 것들, 선행이라던가 뭔가 정직한 길 뭐 그런 거 굉장히 좋아했는데, 근데 그래서 좋아했어요. 그 내용에 그런 외계인과 마음에서 서로 마음도 많이 주고받고, 정말 그랬어요. 예, 근데 그때는 그냥 신이 좋았기 때문에 그 글을 좋아했지만, 하지만 그게 진짜라고 생각할 수 없는 거예요. 물론 그 마틸다라는 그 통역을 하던 그 텔레파시 교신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외계인은 입도 없고 귀도 없고 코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그 눈만 이렇게 엄청 크게 있고 머리는 큰데, 그래가지고 뭐 텔레파시로 교신을 한대요. 그 굉장히 오래된 문명이라 그런지 몰라도, 그래가지고 그 유일하게 텔레파시를 받는 사람이 그 마틸다라는 여자 장교였거든요. 그 간호장교. 그래가지고 그 여자 간호장교랑만 통신하려고 하니까 어쩔 수 없이 그렇게 그 외계인에게 영어를 한 3일 만에 가르치고 이제 레슨을 받는 그런 내용이에요. 그래가지고 어마어마한 내용들을 막 들려준다고 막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고, 그의 힘을 무서워한 이제 그 당시로서는 미국의 그런 세력들은 그냥 교사를 하려고 전기 충격을, 왜냐면 그게 생체적인 육신이 아니니까 죽은 게 아니고 그렇게 살아남긴 했는데, 근데 그 생체 육신이면은 고문이라도 할 텐데 그러지도 못하잖아요. 그냥 그런 전기적인 육신을 갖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전기 충격으로 이렇게 좀 영혼을 이렇게 좀 어떻게 좀 구제, 그러니까 불능으로 만드는 그런 거를 이렇게 노렸는지 몰라도 아무튼 잘 빠져나갔대요. 그래가지고 저는 신을 좋아해서 좋아했거든요, 그 글을. 근데 그 스포트라이트 그 JTBC 아시죠? 스포트라이트라고 이렇게 취재하는 거, 거기서 그 로즈웰 사건에 대해서 이렇게 취재하는 거, 아까 말한 내용 있잖아요. 그런 내용이 딱 나와버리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진짜잖아. 이게 내가 물론 신을 좋아해서 좋아하는 거지만 이게 진짜란 거 아니야. 로즈웰 사건이라던가 이런 거를 본 사람도 있고 실제 그 가족들까지 다 죽이겠다고 협박도 받고, 이게 진짜란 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다시 보고 있는 거예요, 지금. 오늘 절반 정도 봤는데 여러분들 꼭 좀 한번 검색해서 한번 봐보세요. 아직은 그 수요가 올라가니까 좀 이렇게 좀 글쎄 좀 책도 많이 좀 책도 18,000원밖에 안 해요. 아, 18,000원 밖이래. <laughs> 겁나 비싸다. 아무튼 인터넷으로 이렇게 올라와 있는 것도 있고 풀 버전 중에도 있고 한데 좀 봐보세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글쎄 저희가 원래 그 취지가 저거잖아요. 그 뭐 이렇게 무량대수 연도라던가 10의 1조승 정도 이렇게 거기까지 지식을 확장하고, 확장하는 방법도 되게 독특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업장을 닦는 방법을 사용을 한다. 그러니까 내 전생의 과업이나 이런 것들을 이렇게 닦는 방법을 사용하는데, 이렇게 그 무량대수 연도의 남녀까지 그러니까 이렇게 우주부터 우주까지 이렇게 무량대수 연도의 남녀까지 양성자 음성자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그때까지의 세월을 계속 이제 잊고 잊고 숫자 대신에 이제 계속 있는 거죠. 그래가지고 그렇게 목표치를 수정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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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에 주파수를 맞추는 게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내 뇌파나 이런 것들을 그 목표치에 맞추는 게 핵심인데, 그 내용 안에 뭐 지구에 있는 천문학, 수학, 영어, 언어, 컴퓨터, 메카트로닉스, 생물, 화학 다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그 범주 안에 있는 그 지식에 도달하면 그러면 이 모든 게 다 들어있는 그런 어떤 하나의 그림을 얻은 거예요. 한마디로 모든 과목들을 언제고 탐구하고 공부하고 그럴 수 있다는 거죠. 그래가지고 그런 범주를 아무튼 자 계속 하면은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